사 학년 일 학기 수학 이 단원 각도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곳은 수학 교과서 사십사, 사십오 쪽, 수학 익힘 이십육, 이십칠 쪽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각도기와 자를 이용해서 각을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주어진 각도의 각을 그리다 보니 어떤 각은 굉장히 벌어진 정도가 크고 어떤 각은 벌어진 정도가 작은 친구들이 있었죠. 오늘은 그런 친구들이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직각보다 작은 각과 직각보다 큰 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를 보면 응원단 친구들이 응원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떤 친구는 팔을 넓게 벌려서 응원하고 있고 어떤 친구는 팔을 좁게 벌려서 응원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친구들이 얼마나 넓게 얼마나 좁게 벌렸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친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이렇게 삼각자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삼각자는 한쪽이 구십 도를 이루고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기준으로 해서 팔을 벌린 정도를 비교를 하면 조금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여러 각도를 어떻게 분류하면 좋을지 기준을 직접 정해서 분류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방금 전에 제가 삼각자에 직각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정말 간단하게 직각인 친구하고 직각이 아닌 친구를 비교할 수 있을 것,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직각인 친구는 가, 라가 있겠죠. 나머지 친구들이 나, 다, 마, 바, 사는 직각이 아니다 라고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기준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여기 두 번째 나와 있는 것처럼 직각을 기준으로 해서 직각보다 작은 각, 직각보다 큰 각을 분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직각보다 작은 각은 누가 있을까요? 벌어진 정도가 작은 친구들을 찾아보면 바하고 사가 있네요. 아이고, 여기가 아니군요. 바하고 사. 직각보다 큰 각을 찾아볼까요? 벌어진 정도가 큰 나, 다, 마, 아 친구가 바로 직각보다 큰 각이 되겠습니다. 자, 분류한 각의 특징에 알맞은 이름을 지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름을 짓고 싶으세요? 예를 들어 뭐 직각보다 작은 각이니까 그냥 작은 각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직각보다 큰 각은 큰 각이라고 이름 붙이는 게 좋겠죠? 음, 혹은 여러분들 말 줄이는 거 잘하잖아요. 그러, 그러니까 뭐 핵인싸 이런 것처럼 직각보다 작은 각은 직작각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직각보다 큰 각은 직큰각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조금 날, 날카로운 사물이나 뾰족한 사물을 보면 예리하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뭐 예리한 각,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좀 옷을 두껍게 입거나 아니면 어떤 대상이 조금 어, 통통하거나 두툼해 보이면 우리가 조금 둔해 보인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래서 그런 걸 둔한 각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름을 짓는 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독창적으로 지을 수 있겠죠. 실제로 각도가 영 도보다는 크고 직각보다는 작은 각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예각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움 노트 이거 정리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또 각도가 직각보다는 크고 백팔십보다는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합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얘를 만약에 숫자로 표현한다면 예각은 예각은 영 도보다는 크고요. 구십 도보다는 작아야 돼요. 구십 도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구십 도는 직각이니까요. 그리고 둔각이라는 것은 크기가 큰 친구들이었죠. 그래서 직각인 구십 도보다는 크고 백팔십 도보다는 작은 친구들을 우리는 둔각이라고 한다 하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직접 세 장의 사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삼각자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직접 대어서 각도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본 건데요. 첫 번째 사진부터 함께 볼까요? 먼저 첫 번째 사진은 수학 익힘책하고요. 제가 삼, 삼각자를 겹쳐 놓은 거예요. 그래서 끈 모서리를 겹쳐 놨더니 이렇게 구십 도로 되어 있는 부분이 딱 맞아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수학책의 한쪽 부분은 이렇게 구십 도로 직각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어, 책 받침대인데요. 책 받침대를 제가 기울여 놨어요. 기울여 놓은 다음에 이렇게 기울어진 정도하고 그다음에 어, 직각삼각형을 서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직각삼각형은 여기 있는데 실제 벌어진 정도는 이쪽까지 이렇게 벌어지니까 아, 어, 책받침대가 누워있는 거는 직각보다 큰 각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이 각은 둔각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사진은 제가 가위를 벌려놨어요. 가위에 벌어진 정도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쪽을 평행하게 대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어, 직각은 요만큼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실제로 가위가 벌어진 정도는 직각보다 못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바, 가위가 벌어진 정도는 우리는 구십 도보다 작은 각인 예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과 동일하게 아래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예각에는, 예각이랑 둔각 중 어느 것인지 네모 안에 써보자고 그랬는데 구십 도를 기준으로 첫 번째는 어, 구십 도가 넘지 않기 때문에 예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구십 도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는 둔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역시 어, 구십 도보다는 작고 영 도보다는 크기 때문에 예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번째 있는 친구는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보다는 작기 때문에 둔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의 시각을 말하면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이루는 작은 쪽의 각이 예각인지 직각인지 둔각인지 이야기해보고 모형식에 나타내어 확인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은 집에 있는 여러분들 시계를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짝이 있다면 좋겠지만 지금은 짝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짝이 되어서 네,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시를 보면 왼쪽에 있는 남자친구가 내시는 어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오른쪽에 있는 여자친구가 내시는 땡땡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자, 내시라고 하면 긴 바늘과 작은 바늘이 이렇게 움직일 거고요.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생기는 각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쪽, 하나는 이쪽에 있는 각이요. 근데 문제에서는 작은 쪽의 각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큰 각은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각만 비교해보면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구십 도를 기준으로 비교를 많이 하니까 직각을 이렇게 표시해보면 아, 내시는 직각보다 더 벌어진 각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둔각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음, 한시는 대답해보세요. 두 번째 질문, 그러면 일곱 시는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음, 다섯 시는 자, 대답해 보셨나요? 이제 여러분들의 대답이 저와 동일한지 한번 알아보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한시를 물어봤죠? 자, 한시라는 걸 표현해 보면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이렇게 아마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딱 봐도 벌어진 정도가 굉장히 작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한시는 구십 도보다 작은 예각이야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일곱 시였죠? 자, 일곱 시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는 바늘이 이렇게 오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짧은 쪽, 아, 작은 쪽의 각을 찾아보면 이쪽이 해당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구십 도를 기준으로 각을 비교해 본다면 구십 도보다 크기 때문에 일곱 시는 아이고, 둔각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시를 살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시는 네 시보다 한 시간이 더 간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각을 표시해보면 이만큼이 됩니다. 여전히 오른쪽 부분이 더 작은 쪽 각이, 때, 각이 되기 때문에 이쪽을 보시면 되고요. 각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구십 도를 이렇게 대어보면 구십 도보다 크기 때문에 역시 다섯 시는 둔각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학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